리텐 동력 운반차 에스 사백십 팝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이칠칠사 삼오이이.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리텐 동력 운반차 에스 사백십 팝니다. 판매지역 경북 김천. 판매자 경북 에스에스기 종합농기계 최성훈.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배터리 신품 새것, 실사용 짧은 신품급 상태 그대로이며 자동 배터리 방식으로 전진, 후진, 덤프 및 리프트 리모콘 사용으로 여성분들도 무난하고 쉽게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칠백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이칠칠사 삼오이이. 리텐 동력 운반차 에스 사백십 팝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